2024년 11월 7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전해드릴게요. 쥐띠 오늘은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소통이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 소띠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호랑이띠 자신감을 가지면 좋은 기회가 다가올 겁니다. 도전하세요. 토끼띠 주변과의 관계가 좋아지는 하루예요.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용띠 결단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선택하세요. 뱀띠 오늘은 여유를 가지세요. 조급함보다 차분함이 중요합니다. 말띠 활기찬 에너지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긍정적으로 임하세요. 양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원숭이띠 창의적인 생각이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표현해보세요. 닭띠 작은 일에도 성실히 임하면 큰 결과가 따를 겁니다. 개띠 계획대로 진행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꾸준함이 답이에요. 돼지띠 재정적으로 유리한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잘 살펴보세요. 오늘도 좋은 기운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